시원한 빙수가 한 손에 가득 커핑이 찾아왔어요. 진한 슈가 마블링 흑당 밀크 커피, 딸기 머랭 쿠키를 더한 자두 커피, 우유 속 그린 티 하동 말차 커피까지. 시원, 달콤, 간편하게 커피는 파리바게뜨.
차돌은 이차돌 고소한 맛 좋아. 차돌은 이차돌 매콤한 쫄면과 차돌은 이차돌 초밥에 싸도 좋아. 쫄면에 싸먹는 차돌박이 차돌은 이차돌.
펭귄 관절을 부탁해.
마음껏 관절 쓰고 펭귄이 언제나 관절 튼튼 펭귄이
제이 제이
개펜테.
관절염 파워 개펜텍 관절엔 펭귄이 제일 개펜텍.
제일헬스사이언스.
행복을 함께 칠해요 제비스코. 우리 집 페인트는 제비스코. 행복을 함께 칠해요 제비스코. 다양한 기능성 페인트 제비스코. 행복을 칠해요 제비스코.
제비코 페인트의 새로운 이름
염정합니다. 목선, 로션으로만 케어하세요? 셀리턴을 모른다면 그럴 수 있죠. 누구도 상상 못한 엘이디 neck care의 시작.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지? 프리미엄 neck care 네클레이. 역시 셀리턴.
안녕하세요. 엔에이치농협은행 정혜인입니다. 은행과 기술이 한편이 된 엔에이치 스마트뱅킹 원업을 만나보세요. 은행의 모든 것을 한 번에 편하게. 그래서 한편인 거죠. 은행을 은행보다 스마트하게. 엔에이치 스마트뱅킹 원업. 저 혜인이와 한편 하실래요?
보험금은 언제 들어오는 거지?
라이나에게 보험을 묻는다면?
벌써 들어왔네?
케어로 답하겠습니다.
소중한 시간까지 케어해야 한다는 생각. 빠른 보험금 지급으로 이어졌습니다.
시간까지 아껴줘야 케어입니다.
행복중심 케어 라이나 생명.
라이나는 글로벌 헬스케어 그룹 시그나의 가족입니다.
지금 이공이공 스팅어의 프리미엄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첨단 안전사양, 다이나믹 인테리어, driving 퍼포먼스, 이 점 영 터보 플래티넘 이상 드라이브와이즈 기본 적용, 이공이공 스팅어 출시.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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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좋은 브랜드 착한 가격. 착한 가격에 더 멋진 스타일까지. 특별한 당신을 위한 특별한 선택. 국내외 유명 브랜드 연중 상설 할인. 전국 열다섯 개 지점에서 만나는 대한민국 정통 패션 아울렛.
서핑 the sensation. 컬투 베스트 주간 베스트 사연은 대쩔어. 모두 쩔어. 컬투가 읽어주면 빵빵 터져. 찢어져 찢어져 컬투가 배꼽을 찢어져. 틀어줘 틀어줘 오늘도 두시 탈출 컬투쇼.
주간 베스트. 자, 일요일 남자 후달 홍경민, 별미 홍경민 씨입니다.
반갑습니다. 홍경민입니다.
자, 계속해서 후토크의 달인 그리고 별빛 미소라는 또 닉네임을 얻게 된
아, 제가 그 오래전부터 제가 그 후달이라는 별명을 얻은 지가 거의 십 년 뭐 다 된 것 같거든요.
까지 어색해요. 십 년 됐죠. 예.
근데 제가 딱 별명 생겼을 때부터 굉장히 마음에 들었는데 별미는 이상하게 잘 안 붙네.
아, 심지어 방청객 남자분께서 지어주신 별명이라 별빛 미소라고. 홍경민 씨는 별빛 미소라고.
별이 뭐 여러 가지 별이 있으니까요.
예, 예. 뭐 큰 별, 작은 별. 예.
별의별 별이 다 있으니까.
별의 별. 아, 우리 홍경민 씨는 어, 우리 이제 오월 가정의 달이니까 좀 남다르실 것 같아요. 이제 아이도 둘의 아빠시고 얼마 전에 어버이날도 가고 어린이날도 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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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봉사 다망하시죠?
네. 어, 저 그런 뭐, 야, 가정의 달인데 가족과 함께 해야지 뭐 이런 얘기들을 하잖아요.
늘 가족과 함께 하시고.
늘 하는데.